안녕하세요. 고고 컴퓨터입니다. 처인구에 위치한 저희 고고 컴퓨터는 컴퓨터, 노트북, 맥북 수리 판매 전문으로 출장 방문 및 매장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김량장동, 역북동, 유방동, 고림동, 마평동, 삼가동, 남동뿐만 아니라 포곡읍, 모현읍, 양지면, 이동읍, 남사면까지 출장 방문 드리고 있습니다. 빠른 PC 시장의 발전으로 셀 수 없을 만큼 다양한 제조사들의 컴퓨터 제품들이 있지만 대기업을 제외하고 서비스가 원활하고 만족스러운 업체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희 고고컴퓨터는 컴퓨터공학 전공 개발자 출신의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친절한 상담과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으며 항상 고객에게 최고의 만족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희 고고 컴퓨터에서는 윈도우 오류, 부팅 오류, 전원 불량, 화면 불량, 소프트웨어 오류, 속도 저하, 바이러스, 블루 스크린 현상, 부팅이 안되는 현상 등 그 외의 데이터 복구 및 주변 기기 설정 등의 컴퓨터 수리 관련 모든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인터넷 환경과 에이아이 시대를 맞이하여 고객의 최소의 비용으로 최고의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신속하고 정확한 서비스와 최고의 기술력과 고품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소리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여러 고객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다양한 컴퓨터 불편 사항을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윈도우, 맥, 리눅스 등 여러가지 소프트웨어의 오류를 해결하며 고객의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복구해드리고 바이러스 또는 악성 소프트웨어 제거할 뿐만 아니라 메인보드, 그래픽카드, 램, 씨피유 등의 하드웨어 부품의 고장을 해결합니다. 고객의 필요에 따른 컴퓨터 업그레이드를 도와드립니다. 가정, 사무실의 원활한 유무선 네트워크를 구축합니다. 다수의 컴퓨터가 인터넷을 공유할 수 있도록 구성하며 네트워크의 장애를 보수합니다. 최근 애플 맥 운영체제를 사용하는 고객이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애플 기기 사용자는 다소 높은 수리비와 호환 소프트웨어 문제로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희 고고 컴퓨터는 애플 맥 운영체제 전문가로 애플 사용자에게 소프트웨어 오류 복구, 기능 업그레이드, 운영체제 설치, 소프트웨어 설치 상담 서비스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합니다.
고고 컴퓨터는 다짐합니다. 정직한 서비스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여 수리하겠습니다. 고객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보다 빠른 방문 약속합니다. 고객의 컴퓨터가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고 컴퓨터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백옥대로 천삼백구십이 번길 이 베스킨라빈스 상가 유림동 농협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가 전면 후면 무료 주차 가능합니다. 방문 전 전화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